올라와서 인사를 드리고 그래.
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저는 여기 양옆에 계신 여기 오빠와 아빠 두 빠의 그녀 이수민입니다. 반갑습니다.
그냥 두빠, 응? 두빠. 아빠만 있더니 갑자기 뭐 하나가 생겨가지고 갑자기 두빠가 됐는데, 어쨌든 뭐 나는 허락을 한 상태고 여러분들한테 기대 어긋나지 않는 그런 멋진 커플이 되길 바라겠어. 알았지?
네, 명심하겠습니다.
지금까지 내가 집에 가지고 가서 매년 가지고 가서 쪄서 너한테 줬던 게 바로 문막옥수수야.
엄마, 그거를 이곳에서 가져왔던 거.
그거, 어? 여기서 가져갔지. 장소는 여기가 아니고 저쪽에 지금 뭐 비가 너무 와서 거기는 지금 행사장을 옮겼는데, 거기 있을 때는 전국에서 약 한 3만 명이 공연할 때가 있었어. 지금 여기 의자가 없어서 지금 서 계신 분들 계시지만 들어오지 못하고 계신 분만 7,800명이야. 유튜브로 보고 계신 분이 169만 명. 무슨 얘기인지 알지? 그러니까 두 빠를 위해서라도 오늘 우리 둘이서 노래 한 곡을 불러 테니까 옆에서 같이 노래를 한번 불러주고 춤도 좀 추고, 알았지?
네. 네.
열과 성의를 다해서, 알았어?
열과 성의를 다해서.